날이 풀리면서 절삭유의 악취도 점점 심해지는데요. 관리하기 힘든 절삭유, 우리테크의 절삭유 정제기로 바로 해결해드리겠습니다. WMA500 제품은 7단계 자동순환 시스템으로 유수분리, 악취 제거에 효과적이며 작업자 없이 스스로 작동하는 자동 장비입니다. 가동 순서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단계는 흡입 단계로 부레를 이용하여 절삭 탱크에 떠있는 폐오일과 미세칩, 부유물 등을 흡입하여 줍니다. 2단계는 슬러지 필터로 흡입된 절삭유는 슬러지 필터를 통해 미세칩과 부유물 등 각종 이물질을 제거하여 줍니다. 3단계는 유수분리로 3차 비중분리 방식으로 부상되어 있는 오일을 제거하여 줍니다. 4단계는 항균 작업으로 UV 램프를 통해 악취의 원인인 박테리아를 비활성화시켜주고 특허받은 항균 필터를 통해 절삭유의 부패를 방지해주고 박테리아를 제거하여 악취를 감소시켜줍니다. 5단계는 에어모터로 강력한 에어샤워를 통해 산소 포화도 유지와 박테리아 증식을 억제하여 줍니다. 6단계는 오일 필터링으로 자체 개발된 특수소재 오일 필터로 남아있는 오일까지 2차 필터링을 통해 완벽하게 제거하여 줍니다. 7단계는 배출 작업으로 정제가 끝난 깨끗한 절삭유를 절삭 탱크로 배출하여 줍니다. 작업 진행 상황은 정면에 부착되어 있는 MC보드로 실시간 확인이 가능하며 이 모든 작업들을 장비 가동 중에 사용이 가능하여 매우 효율적입니다. 또한 슬림한 디자인과 바퀴가 부착되어 있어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심한 악취와 폐오일, 미세 부유물 등 우리테크의 절삭유 정제기로 해결 가능합니다. 문의사항은 1566-7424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